냥냥냥냥.
뭐야?
와.
맨날 빡대가리라고 놀리지만 루나틱일 때부터 지금까지.
와우. 와우.
와.
지렸다리 오졌다리. 닭다리.
나도 급식이야.
급식이라고?
실은 미션은 그냥 형식적인 거고 자나테 보고 싶어.
와, 뭐야 이거?
사장님 이 돈으로 공포게임 사세요. 유유유유유 사장님 사장님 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엉엉.
와, 진짜 감사합니다.
태준아 10만원 돈에 리액션 좀 하자. 돈에 내역 봐.
아, 여러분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진짜 몸둘 바를 못, 아, 진짜로, 아, 미치겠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아, 인도도 진짜 고맙다 진짜로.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아, 요즘 제가 도네이션이 안 터지긴 했는데, 아, 오늘 이렇게 빵빵 터지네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아, 형님들 잊지 않겠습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와, 일병이도 급식이야? 아, 진짜 고맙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보이스에 안 들어오시죠, 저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라인이 위험한 거 아니에요?
멤버 빡세네 저기. 쟤 누구냐?
예.
저 14, 16등 누구예요?
그리고 우리 인도 직원님이 공포게임 하자는데 제 리액션 대신 공포게임 해주면 안 돼요 형.
로드호그 얘 왼쪽 들어간다.
오른쪽 겐지.
하나 들어온다.
하나 뭐야 얘. 아, 뭐야.
데이트님 잠깐만. 저기 호그 조심해요.
왼쪽
왼쪽.
조심해.
위도 오른쪽 정면.
호그 이문수 조심해요. 의문수 당할 수도 있어. 호그.
또 그래 빠졌대요.
위도 오른쪽 위에 저거 잡아야 되는데 디바님 견제 좀.
오른쪽에 위도.
야, 솔저님 거기.
봐서 견제했어.
확인.
디바지야.
호그 재웠어.
확인.
깨어났다. 라인 빠져.
위도 다시 한번 올라온다.
위도 정면.
와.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위도 정면.
야, 우리 위도. 우리 아나.
위도 위치 계속 브리핑 해주세요.
아, 큰일 났다 진짜로.
위도 견제했어요. 빠졌어요.
아, 아나님 뭐하다
위도 궁. 위도 정면에 있었어. 나 브리핑 못 들었어요.
어, 뭐야. 아, 우클릭이 터졌다. 이거 라인 쓰지 말고 그냥 윈스 하자.
아, 저 궁 한 번만 쓰고.
오케이.
1인공 1인공 찍고 바꿀게요.
아나궁 83.
거점을 잃었습니다.
자탄 있는데 연계되는 거 보니까.
수비 지점.
저 망치 저 그냥 제 딜로 연계할 수 있어요.
아나 여기 있어요. 위도 위치 계속 브리핑 해줘요.
오른쪽.
아, 헤드 맞았어.
정면 같은데?
위도 오른쪽이.
천천히 하면 돼요. 얘네 아직 안 들어와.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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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2층 온다. 다
자리야.
정면에 대봐. 정면에 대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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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령.
나도 이제 늙었고.
뭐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우리 뒤 거점 거점.
야, 이거 죽나?
정면에 정면 위도.
나 이렇게
정면 위도 컷. 저 위도 컷이에요.
뭐야 이거? 인가?
위도 조심. 정면. 2층에 아나.
내가 안아보러 할게. 내가 안아보러 할게.
아, 존나 잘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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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하나 컷.
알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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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자.
하나 스킬 다 빠졌었어요.
거점 밟아야 돼요. 아직 한 칸도 안 먹혔어요.
호그, 호그 필.
호그 아래.
나이스. 나 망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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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루시오.
나 망치 또 오거든요? 한 번만 더 쓸게요 이거.
저
아니네, 빼질 못하겠다.
나이스.
나 공 좀 채우게. 이런.
자리야를 뺄까요?
보잉 보잉.
에, 아니야. 호그 있는 이상 자리하는
오른쪽 위에 그거 위도 정자 위에 있어요.
확인.
라인 형은 맞아줄 수 있나?
아, 근데 이거 게이지 얘네 안 때리는데?
얘네 무조건 저 물러올 거예요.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얘네 제 위치 알고 있어요? 저 여기 고정이에요.
루시오님 이거 기본 이속 좀 틀려주실래요? 기본 이속 기본 이속.
저기 맥크리 나왔어요.
확인, 확인.
아, 뭐야. 아니.
뭐야?
위도 정면 1층.
나 끌렸다 이거. 망했다.
눕혔다. 맥크리 눕혔다. 아, 나 죽었다 이거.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끝나기 전까지는
한번 막을 수 있어. 거점 들어올 때까지 좀만 기다려.
아니 거기 안 보여.
맥크리가 있네.
호그 왼쪽 아래.
아나 장전.
맥크리 한조 견제 중. 맥크리 위도.
호그 자요.
루시우 필.
호그 1벤.
떨궈서.
아, 위도우 컷 위도우 맥 컷 위도우 맥 컷.
너 죽을 수밖에 없어. 어. 너 호그. 호그 오른쪽. 자살한다.
나이스 나이스. 깼다 깼다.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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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한번 싸워볼까?
위도 빼고 맥크리 나왔어요.
위도우 빼고 솔져 나왔어. 맥크리 원래 있었어.
솔져.
이거 호그 말고 트레이서도 되게 좋은데.
아나궁 21. 뽕 솔져 못해요.
이거 호그 이제 빼야 될 것 같은데? 솔맥이라.
해요.
라인 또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라인이요?
솔져 피해! 와!
딱히 필요 없어.
그냥 호그 하면 안 돼요. 근데 자리야요?
갈고리 빠졌다. 갈고리 빠졌다.
왼쪽에 다 있어. 왼쪽에 다 있어.
자리아가 좀 더 좋긴 한데 일단 가요.
이렇게 자리야 할게.
천천히 끌리지 마세요. 끌리지 마세요 디바님.
기준으로 다 올라온다.
아나궁 50.
왼쪽에, 왼쪽 3층 다 올라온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디바 끌렸어.
자리야 나이스. 천천히 압박만 넣어요. 압박만, 압박만. 압박만 넣어요. 압박만. 호그궁 빠져, 빠져, 빠지면 돼. 빠지면 돼요.
누구 힐 밴?
나이스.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괜찮아. 그냥 안 가면 돼. 안 가면 돼. 먼저. 알아서 뺄 거야.
아나궁 75.
알아서 뺄 거야.
자리야님 거기 안 보여요?
맞습니다.
호그 올라와, 홀로 올라와. 아이고.
빼요.
끌리면은 안 돼요.
얘네 빼요. 얘네 빼요.
끌리면
저 빠질게요.
아나궁 90. 뽕솔저 드릴게요.
그랩 조심. 그랩 조심.
확인.
뽕 윈스턴 줘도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 솔저 어그로 끌고 원숭이 드릴게요.
좁은 데로 오면은 내가 달라는 말 없으면 솔져 줘요. 좀 늦게.
오케이.
2층에 다수.
내가 달라 하면 나 줘.
2층 먹으려.
솔저 오른쪽 위.
나 줄래? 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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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거기 안,
윈스턴, 윈스턴. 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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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어디다 썼어?
미안, 미안, 먹혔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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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2층 솔저.
견제 중, 다 견제 중, 다 견제 중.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맥크리, 거점. 맥크리 컷.
나이스. 3층 뛸게요, 3층 뛸게요.
정면 솔저.
이거 호그 3층. 어?
아나 지하.
아이고, 아이고. 호그 3층? 괜찮아, 얘네 어차피 거점 못 밟아요, 이거.
잠깐만, 나 걸렸다.
자리야님 안 가시는 게 나아. 아, 아니다, 아니다. 가야 된다, 가야 된다. 나이스 케어. 우리 자리야만 살리면 게임 이겨요.
아래쪽에 아직 호그 있어요. 지하에. 지하에 호그 올라온다, 이거.
잡자, 잡자. 저거 잡자, 호그.
루시오 짤.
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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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
들어요.
거기 안 보여, 디바님.
호그, 호그, 호그 죽여.
뭐야?
길어.
어? 야, 이러면 안 되는데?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정면 1층. 힐 받는다.
<laughs> 우리 송하나.
불피해, 불피.
우리 자탄 있어요, 자탄.
끌렸다. 나이스.
아나궁 82.
확인, 확인, 확인. 디바부터 깨져, 이거?
디바 힐.
목표를 포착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
디바컷, 디바컷, 디바컷. 자폭 써도 돼, 자폭 써. 아이, 아이. 뭐야?
우리가 막어, 우리가 막어.
솔져 필.
아나 궁온. 호그 개피.
아, 오, 생각난다.
호그 짤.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솔져.
짤.
솔저 컷.
아나 궁온. 솔저님 궁 몇이에요?
썼어. 40.
아, 오케이. 이거 그냥 자리야 뭉치면 라인한테 드려야겠다.
나이스 페이트.
아니야, 아니야. 저 안 주셔도 돼요. 저 궁극기 차요, 이제.
오케이. 그럼 제가 그냥 폼나이스 드릴게요.
솔져, 나노 솔져. 아니면 빨리 돌릴 수 있으면 빨리 돌리고. 솔저궁 있어요, 저희?
44%.
솔저 44래요.
40.
그럼 한번, 아, 쟤네 비트 있나?
잇.
비트 있으면은 라인 뽕 줘도 돼요. 있으면. 어, 뭐야.
오케이.
헐.
끌렸다.
괜찮아, 괜찮아. 다 눕혔어, 다 눕혔어, 다 눕혔어. 진짜 다 눕혔어.
거점에 호그.
확인.
왼쪽 아래 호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끌렸다. 됐다,
이거 제어스 천천히
여기
됐다, 됐다, 됐다.
잡아요.
라인, 여기 라인.
여기 백원. 바로 아래 있어요, 호그. 호그 지하 쪽, 왼쪽 아래.
자신감 와이.
저 솔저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디바만 잘 봐주면 진짜 디바만 깨면 되거든?
근데 봐줄 사람이 딱히.
디바를 볼까요? 호그를 바꿔서?
아, 나 여기 있어.
아니, 그냥 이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애매하면 라인 뽕 줘도 돼요. 어차피. 끌리지 마세요.
나 잠깐
막아줄게 괜찮아.
누가 깨워줬어.
오른쪽 아래 솔져 아래 호그.
기다려봐요. 이거 그냥 라인뽕
호그 1층 호그 1층 호그 1층.
라인뽕 줄래요 이거?
나 끌렸다.
아니 라인뽕 줘 라인뽕.
안 보여 거기.
호그짜 호그짜 호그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나 뽕 좀 주지.
안 보였어.
아니 괜찮아.
호그가 끌어가지고.
아낀 게 잘 된 걸 수도 있어.
예.
여기 나노 솔져 있어요. 나노 솔져.
우리 루시 다운.
알았자 알았자 알았자.
나이스.
라인 거점 밟아.
아
오케이 밟을게요.
끝까지 집중.
라인 힐 밴.
뺐어요.
뒷망치.
어 뭐야?
아 끌렸다.
디바 메카 필.
라인 컷.
디바 메카 컷.
호그 왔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호 하나 잡아요.
하나 컷이야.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죽을 뻔했네 호그 때문에.
점수 0대 1.
저기요 태준님.
공수
에?
태준님.
에?
똑바로 하세요.
뭘 지금 개 잘하고 있구만. 뒤질래?
아, 죄송합니다 형. 배그 할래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형 배그해요.
너랑 안 해.
너무하시네.
나도 이태준 형님이랑 배그하고 싶어.
배그 안 배그 왜 저랑 안 해줘요?
아 너랑 안 해. 노잼이야.
네 가볼게요.
나도 배그하고 싶다.
아, 죄송합니다.
헐 4, 5까지 올라갔어요? 4, 5, 4, 5, 2, 3까지? 거기까지 올라갔어? 내가 벌써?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어 그래요?
솔저를 할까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자리야 뺄까요? 자리야 때문에 좀 껄끄럽죠 뭐하기. 빼드릴까요?
아니 자리야 잘하시는 것 같은데 라인 쓸까요? 페이트님?
라인이야?
라인 쓰고 솔저 쓰고.
써도 되는데.
저도 빼도 돼요. 저도 잘하는 거 아니에요.
선해도 되고 라인 해도 되고.
남은 거 할게요. 하라는 거 할게요.
네, 자리야 해도 될 것 같아요.
는 위도우.
4, 3, 2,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A 거점을
뭐 태도우라고?
잘하던데 에임 되게 좋던데.
큰일 났다.
얘네 라인 안 쓰는 것 같아요.
아, 타이준.
돌진 돌진 돌진.
복불복 아니에요?
윈디. 수면 빠졌다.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이스.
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뒤에 도와줘.
겐지 반사 빠졌어.
확인. 오른쪽에 솔져 프리딜.
겐지 개피. 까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카 윈스턴 필 필 필 딱이 카.
아, 겐지 때문에 게임을 못하네.
디바 부좋아.
아나 뒤에서 도와줘.
라인
겐지 개피.
부좋아.
겐지 개피.
라인 케어줘. 나이스.
어, 우리 팀 잘해.
디바 부좋아.
디바 개피. 아, 까비.
아나 볼게. 아나 거점에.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아나 수면총 빠졌어.
루시우 완전 개피.
아나 필.
디바 힐 밴.
아나 거 루시우 개피. 루시우 완전 개피. 나이스.
컷.
디바.
또 하나 부좋아.
이러냐? 맞다. 아나 궁원?
디바 거의 찼어요 디바.
누구 궁 아무나 빨리 오시는 분 있어요?
저 없어요.
디바는 안 되고. 자리아니 에너지 많이 채우면 드릴게요. 가서.
네.
나 망치 있어요.
그리고 디바 만약에 깨면 그냥 솔져 줘도 돼요.
이거 1층 가까이.
오케이. 이거 깨면 아무나 말씀해줘요 빠르게. 왼쪽 아래 그거 아나.
겐지 왼쪽에 겐지 있어요.
2층에 겐지 있고. 3층? 3층 2층? 2층.
3층 3층 빨리 가야 돼.
윈스턴 뛰었다. 호빵 깨줘.
호빵 부셔 호빵 부셔.
1벤 막았어. 1벤 막았어. 아, 나 죽는다.
루시우 짤, 루시우 짤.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나이스 나이스.
디바 완전 개피.
디바 필.
완전 개피 나이스.
원숭이 뽕 줬다.
원숭이 1인공. 아나 피 반.
뒤에 맥크리. 으아!
아나 보죠 아나 보죠. 아나
아나 어디냐?
아나 완전 개피. 컷 아나 컷.
3층에 맥크리 반피.
루시우 루시우.
아, 맥크리 컷. 나이스. 윈스턴 온다 윈스턴 온다.
컷 나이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보여.
최종 점수 2대 1.
나도 이태준님이랑 배그하고 싶다.
어, 안 해.
나도 안 해.
엥 나이던.
최고의 플레이.
내 파츠 아니면 안 봐.